그리고 오늘 그 동남권 투자공사 얘기는 보고에 없나요? 있나요? 현안이 없죠. 근데 이거 이따가 우리 금융위원회? 이거 금융위원회 소관인가요?
네, 여기 와 있습니다.
아, 이게 준비 상황 이따 얘기 좀 해줄 수 있어요?
네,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요거는 이따 별도 꼭지를 한번 보고를 하나 받고 가면 좋겠습니다. 우리 부산 시민들께서 관심 있는 사안이기도 했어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좀 문제고, 지금 해사법원 해수부 이전, 그리고 동남권 투자공사, 이제 금융 법제도, 행정, 뭐 이런 것들이 좀 시너지 효과가 있는 부분이니까 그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제가 드릴 말씀은 다 드렸습니다.
북극항로 시대를 선도하는 부산항 3.0 추진 전략 해양수산부 차관님께서 보고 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해양수산부 차관입니다. 오늘 해양수산부 부산청사에서 국무회의가 개최되게 되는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면서 북극항로 시대를 선도하는 부산항 3.0 추진 전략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입니다. 부산항은 컨테이너 처리량 세계 7위, 환적 컨테이너 세계 2위의 글로벌 물류 거점으로 성장했습니다. 다만 경쟁 항만의 성장, 항만 부가 서비스의 부족, 항만과 배후 산업의 연계 미흡 등으로 인해 성장의 한계 징후가 나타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북극항로 시대를 계기로 부산항의 새로운 성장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부산항은 세계 3대 항로인 미주항로, 유럽항로, 그리고 북극항로의 교차점에 위치한 지정학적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활용하여 항만 물동량 선제 확보, 선박 관련 항만 서비스 제공, 배후 산업과의 연계에 신속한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전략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전략을 보고 드리기 전에 부산항 3.0의 의미를 잠깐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부산항은 북항, 신항, 진해신항으로 구성됩니다. 북항 중심의 부산항 1.0, 신항 중심의 부산항 2.0에 이어 진해신항 중심의 부산항 3.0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음 쪽입니다. 부산항 3.0 추진 전략의 핵심은 항만시설의 신속한 확충, 고부가가치 서비스 제공, 지역산업 성장 견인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진해신항 항만시설의 신속한 확충입니다. 주변 경쟁 항만과의 비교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세계 최대 규모로 항만 인프라를 신속히 확충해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2040년까지 진해신항에 컨테이너 부두 15개 선석을 개발합니다. 1단계 9개 선석 중 3개 선석은 2030년에 우선 개장하고 나머지 6개 선석은 2032년에 개장할 예정입니다. 2단계 사업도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내년 중 예비타당성 조사를 신청하겠습니다.
또한 새롭게 조성되는 진해 신항에는 민간 부분의 physical AI 기반 완전 자동 항만 도입이 필요하다는 점을 감안해서 1단계 부산항만공사 투자 예정분 약 5조 원 중에서 약 2조 원을 재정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하여 관계부처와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대통령님의 순방 후속 조치로 추진 중인 한 UAE physical AI 기반 스마트 항만 협력 사업도 본격화하여 진해 신항에 실제 적용토록 하겠습니다. 신항 7부두의 항만 운영 데이터를 학습한 후 광양항에서 테스트를 거쳐 진해 신항에서 고도화하는 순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컨테이너 터미널의 운영 효율성 강화를 위해 새롭게 개장하는 진해 신항은 단일 운영사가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쪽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고부가가치 항만 서비스 확대입니다. 싱가포르는 수리조선, 벙커링, 선박 중개업 등을 통해 종합 항만 서비스를 제공하고 국가 GDP의 약 7% 수준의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부산항도 북극항로 시대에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쇄빙선, 내빙선, 미국 군함 수리 수요 등에 대응하기 위해서 신항에 대형 선박 수리조선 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신항과 진해신항에 LNG, 암모니아, 메탄올 등의 친환경 연료 공급 제공 전략을 수립하겠습니다. IMO 국제해사기구 규제에 의해 북극 수역에서의 중유 사용이 제한되는 등 친환경 연료 수요는 지속 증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부산항을 기반으로 한 지역산업 성장 견인입니다. 가덕도 신공항 개항에 맞춰 해상항공, Sea and Air 연계 전략을 수립하겠습니다. 또한 물류부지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륙 부지를 항만 배후단지로 지정 개발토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데이터 센터의 항만 배후단지 입주를 추진하는 한편 동남권의 핵심 산업인 조선, 기계, 방위산업 등과 연계하여 해양 수도권을 육성하겠습니다. 하단의 그림은 동남권에서 항만 관련 산업을 집적화하여 해양 수도권으로 육성한다는 방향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 쪽입니다. 추진 일정과 기대 효과는 요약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2026년에 진해신항 1단계 본격 시행, 2단계 예타, 수리조선단지 조성 착수, 내륙 항만 배후단지 지정 등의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연간 2조 원 이상의 경제적 효과를 실현하고 국가 경제뿐만 아니라 부울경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겠습니다. 해양수산부는 북극항로 시대를 선도하기 위하여 관계부처, 지방정부 등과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이상의 여러 사업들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산업부, 중기부, 국토부 등 여러 관계부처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의견 있으시면 말씀 주십시오.
워낙 준비를 잘해가 할 말들이 다 없나 본데. 예, 잘 챙기시고요. 북극항로 사업 말고 저는 부산에 관계된 얘기들은 지금 해사법원은 어느 정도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요 혹시?
예, 지금 법사위 법안 소위에서 논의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상당 부분 의견이 좁혀졌다고 알고 있습니다.